다수의 약자들을 대표하는 사람이 되려고 해요. 정치적으로는 되게 득이 안 됩니다. 특히 제가 노동자를 얘기하면 반기업인으로 찍혀서 언론으로부터 집중 포화를 맞게 돼 있습니다. 수없이 저한테 많이 조언하는 정치 전문가들 얘기입니다. 당신 계속 노동자 얘기하고 계속 서민 얘기하고 계속 약자 얘기하면 당신한테 길이 없다고 나한테 얘기해요.
권력을 가진 과정에서 그들의 돈을 쓰면 안 돼요. 그들의 돈을 쓰고 나서 어떻게 그들을 제재합니까? 누가 저한테 물어요. 그런 식으로 해가 당신은 대통령 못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렇게 해서 대통령 돼야 된다면 안 합니다.
새로운 정부를 맡겠다는 지도자가 되겠다는 사람들은 저는 분명히 이 일에 대해서 입장을 정리하고 국민들의 선택과 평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사실 두렵습니다. 저도 혹시 갔다가 종북으로 몰리고 득도 없이 지지율 떨어지지 않을까. 그 요만큼 있는 거. 에? 요만큼 요만큼 있는 거. 이런 이 유치한 두려움이 없었다고 제가 말할 수 없어요. 저도 이 유치하고 작은 두려움을 떨쳐내겠습니다.
포지션 이동이나 또는 정책의 변화를 통해서 보수층의 동의를 또는 지지를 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확고한 자기 철학과 가치 위에 우리 국민 다수에게 도움되는 정책을 제시하고 또 그것이 실행 가능하다는 걸 보여줌으로써 다수 국민에게 희망을 만들어줄 수 있다면 건전한 의미의 정상적 의미의 보수층 국민들이 동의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1등을 안 하더라도 버니 샌더스가 실패했습니까?
1등을 안 하는 건 아니고 1등은 못 하는 거죠.
못 하더라도.
예.
그러니까 제가 하기 싫어서 하는 거지. <laughs> 버니 샌더스가 실패했냐? 아니죠. 버니 샌더스의 정책이 미국 민주당에 고스란히 다 반영됐죠. 그 역할도 큰 거죠. 정치는 최종 결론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과정 자체도 매우 의미 있는 거예요.
우리 정치는 민생 서민을 부르짖으면서도 강자의 횡포를 방치하고 심지어 장막 뒤에서 강자와 결탁해서 약자들의 기회와 몫을 빼앗았습니다. 소모품인 자동차에는 차값의 2%를 보유세로 내게 합니다. 연 350조 원의 불로소득을 만들어주는 6,500조 원의 토지에는 달랑 9조 원, 0.13%의 세금만 부과합니다.
노동자와 자영업자는 최대 세율이 38%인데 중소기업은 16%의 세금을 내는데 10대 재벌 기업은 겨우 12.1%의 세금을 냅니다. 대기업 세금은 깎아주면서 서민의 담배세는 올리고 서민에게 전기요금 바가지 폭탄을 씌우면서 산업용 전기는 원가 이하에 공급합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런 나라 누가 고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노동자를 보호해야 할 노동부는 대련 노동자를 탄압하고 불법 장시간 노동을 강요해서 일자리를 줄이고 있습니다. 재벌 가문들이 편법 상속을 위해 기업을 범죄 수단으로 악용하고 내부 거래 일감 무너지기 범죄를 저질러도 단가 후려치기 기술 탈취로 중소기업의 경영 성과를 탈취해도 묵인되거나 소액의 과태료만 내면 그만입니다. 기업 살리기에 공적 자금 170조를 쏟아부은 정부가 개인 채무자들을 살리기 위해서 1조 원이라도 썼다는 말을 들어본 바가 없습니다. 재벌 대기업에는 예산을 마구 퍼주면서 투자라고 주장합니다. 서민복지 지출은 낭비라고 주장하면서 공짜니 포퓰리즘이 팽배합니다. 같은 법도 강자에겐 솜방망이이고 약자에게는 철퇴입니다. 같은 법도 강자에게는 성공의 기회이고 약자에게는 족쇄입니다.
지금은 제가 역부족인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이렇게 해서 성공한 정치인이 지금까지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온 것도 이미 기적이고 이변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 길로 쭉 가려고 합니다.